고통받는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으로 내려가 가지고 그동안에 요셉이 국무총리로 있을 때는 편안하게 살았지만은 요셉이 죽고 난 후부터 이제 새 왕이 이제 애굽을 지배하면서 계속 이스라엘을 갖다가 노예처럼 부리면서 벽돌을 굽게 하고 힘든 일을 시키니까 이 백성들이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거기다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 많아지니까 남자가 나면은 죽이고 여자가 나면 살리라 하면서 산파들에게 명령해가지고 남자아이를 다 죽이도록 그렇게 말살 정책까지 폈습니다. 그런 가운데 지금 그런 무서운 시대에 하나님은 모세라는 사람을 이제 보냅니다. 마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듯이 모세를 이 애굽에 보내게 되는데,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고통을 받고 백성들이 고통받고 신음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항상 하나님 하시는 일은 구원자를 예비하고 구원자를 보내주십니다. 하나님은 들어주신다고 그랬어요. 인간의 어떤 고통도 어떤 인간의 신음소리도 듣는다고 그랬죠. 우리 인간의 신음소리도 들으시고 고통소리도 들으시고 저들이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신음하고 고통하고 두려움으로 떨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은 그들의 소리를 듣고 그들의 그 간구를 듣고 하나님께서 이제 저들을 갖다가 구원할 때가 됐다 하면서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거죠. 하나님 우리의 기도도 들어주시고 우리의 간구도 다 들어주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소리를 들으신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얘기를 해야 돼요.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힘들면 힘들다고 그러고 어려우면 어렵다고 그러고 도와달라고 하면 하나님께 나를 도와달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외칠 때 하나님은 다 듣는다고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심지어는 원망하는 소리도 들었다고 그랬어요. 저들이 광야 생활할 때 그랬잖아요. 차라리 애굽에서 죽는 게 낫겠다. 왜 우리를 이곳으로 데려가 고생, 그걸 하나님이 다 들었다고 그랬어요. 듣고서 그래, 너희들이 그렇게 말하니 내가 너희들의 말대로 해주겠다 해가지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고통받게 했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사정을 다 들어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왜 기도하냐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이 땅에서 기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믿는 자들을 보호하세요. 아무리 악이 성해도 세상이 아무리 강팍해도, 아무리 고통이 와도, 아무리 절망이 와도 하나님이 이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거죠. 보세요. 2절에 보니까 여자가 아이를 임신해서 석 달 동안 숨겼다고 그러는데 석 달 동안 어떻게 숨겨요? 석 달 동안. 응? 남자아이가 나면은 다 죽이라고 그랬는데 애기 울음소리가 나면은 그 잡아 죽일 텐데 그 석 달 동안을 어떻게 숨깁니까? 근데 하나님이 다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석 달 동안 한마디로 안 들킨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동안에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우리를 지키고 있고 눈으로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우리도 이 세상에서 보호받고 사는 줄로 믿습니다. 이때도 지금 얼마나 살벌합니까? 남자아이는 무조건 들키면은 잡아 죽이는 그런 시대에 석 달 동안을 하나님이 들키지 않게, 응? 아이가 울지 않겠어요? 안 울겠어요? 근데 우는데도 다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지켜주셔서 이렇게 하나님이 보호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잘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해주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석 달이 되니까 도저히 이제는 어떻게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갈상자를 만들어서 그 상자에다가 물이 들어오지 않게 역청을 칠하고 아이를 거기다 담아가지고 그 강에다가 그 아이를 떠내려 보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그 당시에 태양신을 섬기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에서 목욕을 하면서 어떤 그 신을 섬기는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강으로 아이가 흘러갈 때 애굽의 공주가 거기 목욕하러 왔다가 그 상자를 보고 저게 뭐냐 하고 가봤더니 아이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분명히 이 공주가 말 히브리 아이라고 했어요. 히브리 아이는 다 죽여야 되잖아요. 히브리 아이는. 그런데 이 공주가 그 아이를 보자마자 불쌍히 여긴 겁니다. 불쌍히 여겨서 그 아이를 데려다가 키우려고 하는데 젖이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모세 누이가 지켜보고 있다가 가가지고 내가 유모를 구해드리겠습니다 하니까는 그러라. 그러니까는 유모를 구했는데 모세 어머니를 데려다가 한마디로 자기 아들을 봉급까지 받으면서 아이를 키우면서 그 아이를 키우면서 신앙교육을 철저하게 했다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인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합력해서 항상 선으로 바꿔주시잖아요. 우리가 볼 때는 이거 큰일 났다. 이제 모세를 강물에 떠내려 보내야 되고 이제 이러다가 죽으면 어떡하냐. 이제 끝났다. 하지만은 하나님은 그 인도하셔서 바로의 공주를 딱 그때 만나게 하고 또 그 누이를 통해서 딱 가서 만나게 하고 해가지고 딱 착착착착착 이루어져 가지고 하나님의 그 뜻대로 모든 것이 잘 이루어진 것을 갖다 합력하여 선으로 바꿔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한다는 것. 성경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갈 길을 인도한다고 그랬고 우리의 행사까지도 인도하신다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니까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간에 항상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맡기고 가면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맑은 시내 물가로 인도해 주시지 우리를 날마다 좋은 길로 인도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모세는 그 가족은 아이를 낳고 아이를 죽여야 되는데 그 아이를 죽이지 않고 감추어서 석 달을 숨겨서 또 이렇게 한 모든 것들이 결국은 하나님은 이 모세의 가정을 축복으로 바꿔주잖아요. 축복을 하잖아요. 오히려 더 큰 축복을 받잖아요. 응? 들키면 이때 당시 들키면은 가족 전체가 다 죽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그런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은 이 가정에 축복을 하시죠. 모든 가정에도 축복하고 또 어려운 일에 축복하고 가서 한마디로 신앙교육도 할 수가 있고 봉급도 받을 수 있고 어려운 동안에 다 모든 오히려 더 축복으로 하나님이 바꿔주신 걸 보고 하나님은 나중에 모세를 통해서 애굽을 구원하는 구원자의 역할을 하는 그런 큰 축복을 받게 되는 걸 보죠. 그래서 모세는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의 예표가 되는 거지요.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듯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온 세상에 고통받고 있는 우리를 건져내잖아요. 예수님 때도 보면은 그 헤로드 왕이 2살 아래로 다 죽여버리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그때 태어났죠. 예수님은 그때도 이런 모세처럼 그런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승리하시고 우리를 구원해내는 그런 엄청난 일을 이루신 것을 볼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구원자를 준비하고 구원자를 예비하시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이걸 갖다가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해요. 계획 속에 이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고 하나님 그 계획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애굽에 보낸 것은 아브라함하고 약속했잖아요. 네 자손이 4대 만에 애굽에서 돌아올 것이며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되고 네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할 것이라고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오늘 그 약속을 기억하사, 그렇다. 기억하사. 이제 그동안에 그 하나님께서 계속 기다렸지만 이제 그 약속을 기억하셨다고 그래요. 기억. 그러니까 한마디로 잊어버렸다 기억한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잊지 않고 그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때. 그러니까 모든 것이 때가 있는 거예요. 아직 때가 안 됐기 때문에 하나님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려 결국은 4대 만에 430년 만에 결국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는 것도 다 때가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구원받고 예수 믿는 것도 다 때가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 그래서 하나님이 기억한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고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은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도 보냈고 모세도 보냈고 하나님은 모든 구원자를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애굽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지. 왜? 여기 인간의 방법으로는 그 어떤 것도 해결이 안 되잖아요. 인간의 방법은 안 돼요. 인간의 방법으로 애굽에서 어떻게 뭐 정치로도 안 되죠. 권력으로도 안 되죠. 어떤 경제로도 인간의 방법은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를 보내셨고 여기도 모세를 통해서만이 구원할 수 있지 다른 방법으로는 구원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보낸 거지요. 그리고 정한 때, 딱 그때 출생했는데 가장 어려울 때잖아요. 가장 어려울 때. 응? 항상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보면은 편안할 때 이루어진 건 하나도 없어요. 모든 것들이 가장 힘들 때, 가장 어려울 때, 가장 고통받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잖아요. 세상 모든 일도 가장 어려울 때 뭐 큰 역사가 일어나고 가장 힘들 때 어떤 기적도 일어나고 그러는 거지 편안할 때 일어난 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한 때에 출생했는데 그때가 뭐냐면 가장 어려울 때, 남자가 나면 다 죽여버리라고 한 그때, 아니 다른 때 하시지 왜 그때, 가장 힘들 때, 가장 어려울 때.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요, 이거를 우리가 알면은 아, 힘들 때, 어려울 때는 아, 하나님의 축복이 나에게 오려고 하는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좋은 걸 주시려고, 이렇게 우리는 생각을 해야지, 거꾸로 세상 사람들은 어려우니까 이제 끝났어, 힘드니까 이제 끝났어, 우리는 망했어, 이제 안 돼, 이렇게지만은 우리 기독교인들은 반대로 생각해야 돼요. 너무 힘들 때. 그래서 보세요. 예수님이 오실 때도 400년 암흑기가 있었죠. 암흑기. 400년 동안 암흑기, 그때는 선지자도 없고 뭐 하나님 말씀도 없고 온 세상이 점점 깜깜한 어렵고 힘든 때 드디어 빛이 왔잖아요. 빛이. 그 빛이 예수로 왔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도 지금 430년 동안 너무너무 지금 고통 속에 지금 어둡, 절망이죠. 절망 가운데 빛이 딱 나타나고, 새벽이 가장 깜깜하잖아요. 새벽이 가장 깜깜한 때 이제 드디어 빛이 떠오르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은 어렵다고 우리가 낙심하거나 힘들다고 낙심하거나 뭐가 안 된다고 낙심하거나 정말로 힘들고 어려울 때는 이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때예요. 이게 바로 기독교 역사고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는 힘들다고 어렵다고 뭐가 안 된다고 뭐가 망했다고 끝났다고 할 게 아니라 이제야 밑으로 밑바닥까지 내려갔으면 반드시 올라오는 거예요. 인간이 망하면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실패했다고 실패가 성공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은 가장 어려울 때 모든 걸 이루셨고 예수님도 그렇고 세계의 역사가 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걸 하나님의 뜻에 다 맡겨야 한다. 오늘 모세 어머니 요게벳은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겨버리잖아요. 하나님께 다 맡겨버리고 강물에다가 아이를 갖다가 3살 된 아이를 강물에다가 상자에 담아가지고 떠내려 보낸다는 거는 이거는 다 뒤집히면 죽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 다 맡겨버리니까 하나님이 다 모든 걸 합력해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축복해. 결국은 하나님의 뜻에 맡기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은 축복으로 바꿔주시고 하나님은 모든 행사를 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지켜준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그래서 잠언서 16장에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라. 그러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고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겨라. 그래서 성경은 우리 보고 자꾸 하나님의 뜻에 맡겨라. 우리는 우리가 뭘 계획하고 우리가 뭘 염려하고 우리가 걱정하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다 맡겨라. 빌립보서 4장 7절에도 아무것도 너희가 염려하지 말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했어요. 오늘 이 갈상자 모세를 담아서 강물에 띄운 이 갈상자의 비밀인데, 이 갈상자가 뭘 말하냐면 노아의 홍수 때 만든, 노아가 만든 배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노아도 방주를 하나님 만들라고 해서 방주를 만들었잖아요. 안팎으로 역청을 칠하고 그 노아의 가족들만 그 방주 안에 들어가서 세상이 다 물로 심판받고 물로 멸망할 때 방주 안에 있는 노아의 가족만 살았듯이, 오늘도 이 방주, 이 갈상자는 바로 방주와 같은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이 히브리서의 11장에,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뭐라고 그렇게 말씀했냐면은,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그 아름다움을 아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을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고 그 아이를 갖다가 한마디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이 갈상자는 어떻게 보면 믿음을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요게벳의 믿음, 모세의 부모의 그 믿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거죠. 모세가 나중에 80년이 지나서, 결국은 80년 지나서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에 안 이루어져요. 그 믿음이라는 것은 멀게 보고 오랜 후에 80년이 지나서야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거든요. 모세가 그동안에 막 광야에 가서 40년 동안 고통도 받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렸다. 그래서 이 갈상자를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또 하나는 구원이라고 했어요. 구원. 노아의 가족이 구원받듯이 갈상자에 담겨있는 이 방주 역할, 방주 같은 거죠. 방주. 방주 같은 이 갈상자, 하나님께서 이 안에, 방주 안에 있는 자, 갈상자 안에 있는 자, 이걸 갖다 또 말하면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 안에 있는 자, 갈상자 안에 있는 자 구원받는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갈상자는 물이 들어오면 안 되기 때문에 물이 들어오면은 가라앉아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들어오지 않죠. 방수 처리래, 방수 처리. 역청을 칠해가지고 방수 처리를 해. 교회도 마찬가지. 교회도 세상물이 들어와 버리면 교회가 무너지는 거예요. 교회라는 것은 절대 세상 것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안팎으로 역청을 칠해서 세상 게 교회에 들어오면 교회는 그 교회가 아닌 거예요, 벌써. 어떻게 교회 안에 세상 것이 들어와 가지고 교회가 세상하고 똑같아져 버리면은 갈상자에 구멍 나가지고 갈상자에 물이 들어오면은 갈상자 뒤집어지는 것처럼 방주 안에도 물이 들어오면 방주가 뒤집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방주나 이 갈상자는 안팎으로 역청을 잘 칠해서 물 한 방울도 들어오지 않도록 만든 곳이 바로 이 갈상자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갈상자는 구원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방주 안에, 갈상자 안에, 교회 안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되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사실이고, 세 번째는 사랑입니다. 갈상자 안에다가 자식을 갖다가 넣어서 보내는 그 어머니의 그 사랑이 여기 가득 담겨져 있는 거죠. 응? 사랑하는 아들을 갈상자에 담아서 물에다 떠내 보내려는 그 어머니의 마음이 이 갈상자 안에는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누이를 보내가지고 미리암을 보내가지고 가서 그걸 지켜보게 하고 바로의 공주가 그 아이를 데려가고 이 모든 것들이 어머니의 사랑이라서, 어머니의 사랑. 교회는 그래서 어머니 사랑 같은 곳이고 바로 이 방주는 어머니의 사랑 같은 곳이고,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 속에, 어머니 같은 사랑 속에 우리가 지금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 거죠. 여기에는 또 방주는, 갈상자는 기도와 헌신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가장 절박한 순간에, 가장 힘든 순간에 하나님 앞에 눈물의 기도, 하나님 앞에 기도한 모든 것들이 기도와 간구가 바로 응답이 되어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어주시고 어머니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결국은 모세를 구원하고 모세를 통해서 애굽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제 일어나는 하나님의 방법인 거지요. 자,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은 구원자를 보내고 그 구원자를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지만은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는요, 그냥 쉽게 되는 법이 하나도 없어요. 쉽게 되지 않아요. 모세가 이제 거의 한 40살 되었을 때 가만히 있으면은 애굽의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그런 모세잖아요. 응? 가만히 있으면 애굽의 왕이 돼. 그런데 어느 날 밖에 나가봤더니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갖다가 자꾸 괴롭히는 거예요. 그걸 보는 순간에 자기는 히브리 사람이거든. 그걸 보는 순간에 속에서 욱하는 게 생겨가지고 그 히브리 사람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쳐 죽인 거예요. 살인죄를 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땅에다 묻어버렸잖아요. 그 다음날 또 갔더니 이번에는 히브리 사람끼리 서로 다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왜 같은 민족끼리 서로 다투고 있느냐? 응? 이렇게 말을 했더니 어제 저희 애굽 사람을 죽이더니 우리도 죽이려 오히려 배신을 한 거버렸죠. 배신을. 자, 히브리서에서는 뭐라고 그렇게 고백하냐면 애굽의 모든 보화와 애굽의 그 왕자의 지위를 버리고라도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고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늘의 축복을 사모한 사람이라고 모세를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모세는 하나님의 훈련, 예수님도 40일 동안 시험을 받았어요. 모세는 40년간 애굽에서 훈련을 받습니다. 40년 동안. 이게 광야로 40살에 그냥 애굽으로 도망갔잖아요. 결국 이제 자기가 살인죄를 저질렀으니까 결국은 이제 죽을까봐 애굽으로 도망갔어요. 하루아침에 왕자의 신분이었던 이 모세가 하루아침에 그냥 거지가 돼가지고 애굽으로 저기 광야로 쫓겨난 거예요. 애굽에서 떠나. 하나님은 항상 보면은 훈련하는 방법이요, 떠나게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 보고도 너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래서 우리가 훈련은요, 항상 우리가 안주하던 곳에서 떠나는 거죠. 독수리를 훈련할 때 독수리가 어미가 포근포근한 털을 뽑아가지고 푹신푹신한 그 둥우리를 만들어서 거기 새끼를 낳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어미가 오더니 그 털을 갖다가 하나하나 뽑아서 다 버리는 거예요. 그 둥지. 둥지에 털을 다 뽑아내니까는 나무가 딱딱한 나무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새들이 전에는 푹신푹신했는데 어미가 어느 날 오더니 털을 다 뽑아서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둥우리가 막 가시가 찔리는 거예요. 나무니까. 그러니까 새들이 막 바깥으로 나오는 거예요. 바깥으로. 야, 어제까지만 해도 푹신푹신했는데 오늘 이렇게 막 찔리냐, 이거 아주 힘들다고 바깥으로 기어나오면 한 마리를 딱 짚고서 그냥 높이 올라가지고 거기서 떨어뜨려 버렸잖아요.
그러면 새가 아이고 나 죽네 나 죽네 하고 막 떨어지면은 어미새가 와서 밑에서 다 받는 거예요. 이걸 몇 번 한다고 하잖아요. 몇 번. 그래서 스스로 날 수 있도록 훈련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련하고 사명자를 훈련하고 믿음의 사람 훈련할 때 반드시 떠나게 하는 거예요. 안주하던 곳에서 나는 여기가 좋사오니 하는 곳에서 떠나게 해요. 그래서 오늘 애굽에서 떠나게 합니다. 그래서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왕궁에서 편안하게 그동안 잘 살고 잘 먹고 했던 그 모세가 하루아침에 노숙자가 되어서 애굽에서 떠나게. 야곱도 아버지와 어머니 집을 떠나서 밧단아람에서 떠나서 이렇게 가듯이 우리도 하나님에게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도 그래서 다 떠나는 거예요. 고향을 떠나고 내가 머물던 곳을 떠나고, 그래 떠나니까 결국은 돕는 자를 딱 만나게 하는 거예요. 광야에 갔더니 목자들이 이제 우물가에 있는데 물을 먹이러 와. 응? 물 먹이러 오는데 바로 응? 거기 모세가 이제 결혼할 그 미디안 제사장의 딸들이 물을 먹이러 왔는데 남자들이 와서 먼저 하니까는 물을 먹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가서 도와줬잖아요. 도와줬는데 결국 이 도움을 준 그 모세를 갖다 이제 자기 집으로 초청하게 되고, 그래서 둘이 또 십보라와 결혼하게 되고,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고, 그래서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어디 가든지 간에 항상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그 섭리 속에서 이루어진 거를 보게 되고 거처를 다 해야 돼요. 광야에서 어디 갈 곳도 없고 어디가 살 곳도 없는데 거처를 대비해 가지고 모세장 이드로 집에서 결국은 결혼까지 하고 거기서 자녀까지 출생하고, 그래서 내가 타국에서 객이 되었다 하는 그런 이름 게르셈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의 아들을 게르솜이라 이렇게 이름을 지었죠. 내가 타국에서 객이 되었다. 응? 왕자의 신분이었던 이 모세가 결국은 이렇게 전락하고 말죠. 그런데 그 훈련이 어느 정도냐? 40년, 40년. 40년. 그러니까 40년이 지나니까 모세가 몇 살이냐? 80세가 돼요. 80. 80세. 이제는 뭔가 다 끝난 것 같잖아요. 80, 나이가 80 먹었으니 뭐 이제 다 끝난 것 같아요. 그때 하나님이 80세의 모세를 불러서 모세야, 모세야 하면서 이제 애굽을 구원하러 네가 가라. 모세가 나는 말도 못해요. 나는 힘도 없어요. 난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는 네 형을 붙여줄게, 말 잘하는 네 형을 붙여줄게, 또 내가 너와 함께 할게 하면서 80세가 돼서사 이 모든 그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동안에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많은 과정이 있고 많은 역사가 있지만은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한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개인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도 하나님의 이런 엄청난 과정을 거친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는 쉽게 구원받은 것 같고 쉽게 하나님 자녀가 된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한 사람이 구원받고 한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까지는 많은 과정이 있고 많은 시간이 흘러서 결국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갖다가 너무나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너무 귀한 걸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구원받은 거를 그냥 아무 가치 없게 생각하는 거예요. 믿다가도 그냥 싫으면 안 믿어버리고 교회도 다니다가 그냥 때려쳐버리고 어떻게 구원받은 게 그렇게 쉽냐, 이걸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 엄한 과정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 믿음을 지켜야 되고 이 구원받은 은혜를 우리는 감사하면서 끝까지 신앙을 지키고 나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